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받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아멘. 어, 이렇게 교회 건물이 없으면 어, 불편한 게 몇 가지 있는데 뭐 좋은 것도 있죠. 청소도 안 해도 되고, <laughs> 그죠? 근데 이제 불편한 게 뭐냐면 리허설을 못 해요. 그래서 예배 때 좀 리허설을 하면 좋은데 어, 리허설을 하려면 또 비씨씨 한 오륙백 불 또 갖다 줘야 되고 하니까 어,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서 그냥 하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이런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제 마음은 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좀 익사이팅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 좀 새로운 것 도전하고 만들어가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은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지만 계속 뭔가 안 맞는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또 두려운 마음도 생깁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면 사실은 이런 익사이팅 하는 것과 또 두려워하는 것들이 항상 우리 주변에 맴돌죠. 어, 얼마 전에 이제 병원을 어, 가서 이렇게 검사할 일이 있었습니다. 병원에 갔는데 어, 병원에 가면 뭐부터 하죠? 음, 키 재고 또 이렇게 몸무게를 재고 반드시 혈압을 또 체크합니다. 근데 평소보다 어, 한 오에서 십 정도가 조금 더 나왔어요. 이게 저는 별로 크게 어, 관심 없는데 간호사가 이야기합니다. 네가 지금 병원에 와서 익사이팅 하기 때문에 좀 높게 나왔을 거라고. 근데 이제 그 말이 재미있죠. 어, 누가 병원에 와서 어, 좋다고 익사이팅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간호사가 이제 저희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야, 어, 이 병원은 간호사들 훈련이 잘 돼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되기도 합니다. 네, 저희들 어, 병원에 가면 익사이팅 하기보다는 피어 한다고 하죠. 이렇게 두려운 마음이 생깁니다. 걱정이 생깁니다. 혹시 뭐가 발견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는 것이죠.
어, 저희들이 병원에 가서도 느끼고 또 주일 아침이면 <laughs> 느낄 만한 것들이 있죠. 이렇게 exciting과 fear라는 것, 두려움이라는 것, 또 그런 감정들이 늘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또 힘들고 어렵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잘 아시는 American Got Talent에서 테리 크루즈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옆에서 도와주는 스텝이죠. 어, 이제 앞으로 나가려는 어, 참가자들이 막 두렵잖아요. 무섭잖아요. 긴장했을 때 이야기하는 것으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어, exciting과 fear는 동일한 것이다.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enjoy해라, 즐겨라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말의 의미를 저희들이 잘 알죠. 사실은 exciting 하는 것과, 그죠? 이렇게 아주 어, 기분이 좋은 것과 두려워하는 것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생리적으로는 몸에 느끼는 것으로는 심장이 뛰고 아드레날린이 막 분출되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는 두 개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전혀 다른 내용이죠. 그래서 어 이제 exciting 할 때는 좀 굉장히 그 긍정적으로 기대를 갖게 되어지고 그런 결과를 상상하면서 흥분하는 것이고, fear 한다는 것, 어, 이렇게 두려워한다는 것은 반대로 어떤 위기가 왔다, 위협감을 느끼게 될 때 이제 그때 또 아드레날린이 나오고 심장이 뛰면서 어, 이제 위축되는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어지기도 하죠. 어, 이제 그분이 어, 테드 크루즈가 얘기한 말의 의도는 이 감정이 비슷한데 이제 뇌를 속이듯이 너의 마음을 컨트롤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운 생각 대신 이것이 오히려 너가 네가 준비한 것을 너의 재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이니까 exciting한 것으로 바꾸어서 어, 너의 것을 잘 표현해라라는 그런 어, 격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잘 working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이야기되어지는 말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것들이 부딪히게 될 때 어, 저희들도 지혜롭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실 때, 어, 아기 예수로 오실 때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익사이팅 했을까요? 아니면 막 당황해가지고 두려워했을까요? 어, 오늘 본문만 보더라도 두 부류가 나뉘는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 동방박사 세 사람, 어, 그 중에 한 분은 우리 신명 목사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동방박사 세 사람이 이제 옵니다. 어, 세 사람만은 아닌데 어쨌든 동방박사들이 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물을 드리죠. 그들의 마음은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익사이팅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물도 갖고 와서 경배를 드리려고 하지요.
어, 반면에 또 나오는 등장인물인 헤롯이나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어, 피어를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번역 그 버전에 보면 당황하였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단어는 성경에서 몇 군데 이제 반복돼서 나오는데 어, 의미는 이것입니다. 어떤 위협, 위기감을 느껴서 이제 가슴이 뛰고 그리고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긴장하게 되었다. 마음이 막 흔들렸다. 이런 것을 표현할 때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속에서는 당황하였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이것을 보면 아기 예수님이 오신 날, 어, 그날에 두 부류로 나뉘어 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익사이팅해 있고 어떤 그룹들은 왠지 위기감을 느끼면서 피어를 느꼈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죠. 왜 그랬을까요? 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예수님을 향하여 평화의 왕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평화의 왕이 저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으니까 당연히 저희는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익사이팅 해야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동방박사 세 사람의 반응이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헤롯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왜 피어를 느꼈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어, 동방박사들이 와서 묻습니다. 어, 사람들에게 묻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났는데 어디서 태어난, 태어났느냐고요. 어, 그 말을 들은 헤롯의 입장에서는 어, 겁을 먹을 수밖에 없죠. 왜요? 내 아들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왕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결국 무엇을 의미하죠? 내가 죽을 수밖에 없고 내 아들도 죽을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이 왕이 된다는 것이구나 하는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사람들은 또 왜 당황했을까요? 헤롯을 잘 알고 있거든요. 헤롯이 왕권을 잡기 위해서, 그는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두메 사람이었는데 에돔이라고도 하죠. 이방 사람인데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겠어요. 로마 황제한테 줄을 잘 서가지고 어느덧 왕이 되기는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가 얼마나 피나는 눈물을 했는지, 노력을 했는지 저희들이 잘 압니다. 자기의 아들들도 죽였고요. 자기의 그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심지어는 자기 아내도 죽여버렸습니다. 그만큼 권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죠. 자, 그러니까 별일이 없어 보여도 자기의 왕권이 위협받는다라고 느껴질 때는 아들들도 죽였고 와이프도 죽이는 사람이 헤롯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아는 예루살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누군가 다른 왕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헤롯이 알고 그것이 실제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무서운 피바람이 불 것인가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 왕이 등장을 하게 되어지면 헤롯처럼 분봉왕, 그러니까 로마 제국 밑에서 속국의 왕으로 만족하지 않고 독립운동이라도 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큰 거대한 제국과 승산이 없어 보이는 전쟁을 벌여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누군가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는 것이 달갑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황했던 것이죠. 그런 면에서 지금 잠깐 살펴보았듯이 헤롯 임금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에 당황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은 어, <laughs> 이 헤롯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갖는 반응에 대해서 우리도 그냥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그렇지 않겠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헤롯 임금이 자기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누구를 죽였다고요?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는데 그 중에는 자기 아들들도 있고 자기 와이프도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처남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러면 그는 자신의 권력을 자신의 힘으로 지키려고 했었는데 과연 그는 행복했을, 행복했었을까요? 내가 왕권을 지키고 있으니 나는 행복하다. 내가 비록 와이프를 죽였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나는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는 늘 언제나 불안할 수밖에 없었고 조바심과 위기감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죠. 늘 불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또 죽여야 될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었고 누군가를 죽였을 때 잠깐 휴 하고 안도할 수 있었겠지만 이내 곧 또 누군가가 나의 왕권에 도전하게 될 거야 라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루살렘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조금 지금 요때가 좋습니다라고 넘어가면 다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화는 뭐죠? 어, 하나님과 저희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막 얽매여 가지고 불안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대한 감격과 그 관계가 든든해져서 우리가 때로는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야, 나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고 있지, 하나님이 내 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지 하는 것 때문에 평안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잖아요. 헤롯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최후의 날에 심판을 받는 것과 달리 저희들은 그런 심판을 받지 말라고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참된 생명을 주시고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헤롯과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을 맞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인정하면 예수님이 왕이 되어주고 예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야 되니까 그게 싫었던 것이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십니까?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좋으세요? 어, 기쁘세요? 사실은 저희들 마음속에서도 익사이팅하는 부분이 있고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왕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도 순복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가치관 버려야죠. 내 감정 포기해야 되죠. 내 욕심, 내가 돈을 어디에 쓰고 내 시간을 어디에 쓰고 내 어, 노력을 어디에 쓰는 것, 이런 것들을 다 조정해야 됩니다. 어느 쪽으로요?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쪽으로요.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왕으로 오셨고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는, 음, 얻는, 평화를 얻는 길이다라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들이 아기 예수를 맞이하면서 어, 어, 뭐 기쁘다 구주 오셨네 노래만 부를 것이 아니고 진심으로 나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실 수 있어야 되죠. 그러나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카폴리스, 그러니까 열 개의 도시라는 뜻인데 데가볼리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어, 요단강 동쪽에 있는 도시들인데 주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살았습니다.
그쪽에 가서 전도를 하시다가 어느 날 어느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귀신 들린 자가 있었습니다. 너무 귀신이 세가지고 쇠사슬로 묶어도 그 쇠사슬을 끊고 사람들한테 막 덤벼들 정도로 센 귀신이 들렸습니다. 예수님 때는 그런 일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선교지를 가면 그런 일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별로 많이 없죠. 근데 예수님 때는 그때는 특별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탄의 나라를 무찌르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전쟁의 그런 일들이 많이 부각됐던 것이죠. 어, 그날 예수님께서 가셨는데 이 쇠사슬조차도 끊어버리는 큰, 큰 힘을 가진 그 군대라고 하죠. 여러 천사, 아니, 여러 사, 이 귀신들이 들어가 있는 그 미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고 예수님을 보는 순간 제압당한 것이죠. 왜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니까. 그래서 이제 사정을 합니다. 예수님, 내쫓으시는 거 좋은데 우리 그냥 내쫓지 마시고 돼지들한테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그 이해가 안 돼요. 그죠? 왜 허락하셨을까요? 아무리 귀신이라도 집에서 내쫓기는 거니까 불쌍해서 돼지한테라도 들어가라. 불쌍한 마음, 어, 너그러운 마음 때문에 그러셨을까요? 그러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돼지한테 들어가게 했으면 설마 아무리 나쁜 귀신이라고 해도 돼지들을 다 물속에 빠져가지고 몰살시킬 거라고는 예수님께서 상상도 못하셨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전혀 예상을 못했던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또 그것도 아닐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잘 아셨겠죠. 아니면 예수님께서 워낙 영적인 분이라 돼지가 그때 이천 마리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천 마리가 죽었다는 것은 어쩌면 그 마을에 있는 돼지들은 전부 다 죽었을지도 모를 만큼 엄청난 수의 돼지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것만 중요하지 그 마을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큰 위기를 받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서일까요? 그것도 아니겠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 귀신을 그냥 내쫓으시면 되는데 돼지한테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께서 뭔가 분명하게 선명하게 부각시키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셨던 것이죠.
돼지 이천 마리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고 큰 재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마을에 오셔서 하실 수 있는 일들, 그들에게 오셔서 전하는 그 복음이 남겨질 결과라는 것은 돼지 이천 마리로 해, 계산 바꿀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가치 있는 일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의 전 재산이라고 할 수도 있을 만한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들이 귀신에 홀려서 다 물에 빠져 죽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고 생각이 되어지고 우리가 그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리고 싶으신 것, 경제적인 것, 아니면 우리들의 어떤 감정적인 것, 우리들의 가치관, 우리들의 인생의 우선순위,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런 건 다 쓸데없는 것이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싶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 놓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 마을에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놀란 광경을 보고서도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고 하지 않고요. 뭐라고 얘기하죠? 어서 이 마을에서 떠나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오 장을 보면서 저는 우리 같아요. 우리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왕이야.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고 참된 샬롬, 평화를 주, 줄 거야. 그러기 위해서 왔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래 부르고 땡, 어, 그건 하나님, 나 이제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찬양했어요. 이제는 내 삶을 하나님 서포트 해주세요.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갈 테니까 나를 서포트 해주세요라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은 우상 숭배자들처럼 저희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면 우리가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왕으로 내가 인정을 하게 되어진다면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는 팔로워로 예수님을 따라 사는 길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들을 인정하신다면 바로 오늘 여러분들의 감정은 어떠십니까? 익사이팅 하십니까? 아니면 부담스럽고 당황스러우십니까?
당황스럽고 부담스러우시는 것이 당연해요. 당연해요. 저도 그래요. 매일매일 그렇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답을 주신 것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같이 봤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할까? 아니다. 바로 때문에 이때에 왔다. 이십팔 절도 볼게요. 이십팔 절도 같이요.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이미 영광되게 하였고 앞으로 영광되게 하겠다. 아멘. 어떻게 해야 <laughs> 예수님이 이렇게 그 두려운 순간을 극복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고 계시죠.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라고 할 때 이 단어, 괴롭다라는 단어는 우리가 아까 우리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 장에서 읽은 당황하더라. 그러니까 헤롯 임금이 예루살렘 백성들이 당황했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위기의식을 느끼고 위협을 느끼고 마음이 막 불안해했다는 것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마지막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익사이팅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아시는 거죠. 이제 뭐가 다가왔다? 뭘 져야 될 때? 십자가를 져야 될 때가 다가왔다는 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괴로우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 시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요. 익사이팅 대신 피어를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깨닫고 답하시는 거죠. 아, 내가 이 일 때문에 왔으니까 도망가지 않고 아버지 왕의 뜻에 순종하고 십자가를 지게 도와주세요. 이런 내용이 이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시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거죠. 너는 이미 이 땅에 온 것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냈단다. 그리고 네가 아버지의 영광을 이루게 될 거야. 무엇이 아버지의 영광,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일까요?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따라 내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요. 내 우선순위를 어떻게 바꿉니까? 내 시간, 노력, 물질, 나의 인생의 가치관, 인생의 골, 어떻게 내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나를 조종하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무섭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시는 거죠. 괜찮아, 괜찮다는 거예요. 다 그렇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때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아버지께 맞추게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맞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도와주신다는 거죠. 이미 하나님께서 그 과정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기뻐하는 영, 그 이 열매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서포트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탄의 아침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내 마음대로 못하면 내가 분노가 일어나고 더 불행해질 것 같지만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면 오히려 어떻게 된다? 샬롬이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기 예수님 오신 것이 익사이팅 하세요? 아니면 피어로 여전히 남아 계십니까? 우리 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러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헤롯이 이것을 알았으면 얼마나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몰랐기 때문에 끝까지 피 비린내를 내면서 불안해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저희들 그런 삶 살지 않고 우리 인생 후회되지 않는 인생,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잘했어라고 칭찬하시면서 은혜를 주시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